안녕하세요, 하늘보고입니다. 왕보리수가 벌써 익어가네요. 요렇게 잘 익은 아이들도 있고 아직 좀 덜 익은 아이들도 있고, 그렇다면 요런 아이들은 먼저 따야 되고요. 이런 아이들은 다음에 따고 뭐 그런 식으로 수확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거 딸 시간이 없습니다. 그래도 다행히 올해는 작년만큼 많이 달리지는 않았어요. 작년에는 정말 쳐다보면 입이 벌어져 가지고 작년에 반 정도도 안 달린 것 같아요. 제가 올해 또 특별히 아주 강전정을 했거든요. 그래 강전정을 해서 올해는 얼마 안 달리겠다 했더니 그래도 평년작 정도는 되는데, 봄에도 일찍 더워지더니 은근히 그 냉해 피해가 굉장히 심했어요. 지금 요런 왕보리수가 저희가 5그루가 있는데 천식 가지고 고생하시는 분이 계신다 그래가지고 그분 한 병 따다 드리라고 이제 부랴부랴 따랐는데 뚜껑이 제대로 설 닫힌 거를 이걸 들고 가다 확 쏟아버렸네. 아이고 아까워. 그러고 나니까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청이 올해는 이거 어떡하죠? 작년에 아내가 와서 많이 따줬는데 올해는 아내가 이거 따줄 시간이 없다네요. 어떡하나. 여기서 이 보리수 효능 하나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복습하는 차원에서 넘어갈게요. 그 전에 몇 년 전인가 아주 요거 딸 시기에 제가 감기에 아주 지독하게 걸려가지고 숨 쉴 적마다 거의 기침을 한다고 할 정도로 기침을 심하게 한 달 이상 해서 아주 큰 병인가 했었는데 다행히 감기가 이렇게 지독하게 걸렸었어요. 아주 기침하라고 아주 그냥 뭐 굉장히 잠도 제대로 못 자고 고생했는데 저쪽 넘어 계시는 그 친구 형님께서 그랬는데 보리수가 기관지에 좋고 심장에 좋고 상당히 좋은 거예요. 그래서 그 생각이 퍼뜩 나가지고 어느 날 이걸 따면서 먹었어요. 먹어가면서 땄어요. 희한하대요. 이거 먹을 동안은 기침이 안 나요. 1분에, 그러니까 거의 1분에 한 5, 60번 했다고 해도 거의 1초에 한 번씩 기침을 한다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기침을 많이 했는데, 이거 먹는 동안에는 기침이 안 나와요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오창까지 1시간 정도 가는 거리에 계속 먹으면서 갔더니 기침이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야, 이거 봐라. 그래서 이제 좀 더 제가 이 왕보리수에 신경을 더 썼던 거거든요.
모르겠어요. 사람마다 차이도 있을 테고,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러고, 작년, 재작년에 저희 아내가 이제 어지럼증으로 다 고생을 그렇게 할 적에 이걸 먹으면 소화도 잘 된다라고 뭐 그랬는데, 모르겠어요. 정말인지. 근데 이제, 여러 가지 효능이 좋은 건 알고, 특히 또 저희 처형이 천식으로 좀 고생을 하시는데, 그 뭐예요? 작두콩 말린 게 그게 그 껍질째 말려서 쓸어서 파는 거 제품이 있더라고요. 그게 좋다고 저희 식구도 좀 주워서 먹어보라더니 그게 좋다라는데, 실제로 이거 청을 먹어보더니 보리수청이 훨씬 더 좋다고 저희 처형도 그러셨거든요. 뭐 그렇다면은 다는 아니실지 몰라도 일부 많은 분들이 기침이나 천식에 이 왕보리수가 특효약이라기까지는 뭐해도 효능이 있다. 뭐 그거는 틀림없는 사실 같은데, 아, 이거 언제 따지? 그거 떠들지 말고 따라 그러시는 것 같아, 누가. 곧 따긴 따야 되겠습니다. 따긴 따야 되겠는데, 아, 이 개복숭아도 봉지 씌워줘야 되는데, 어떤 것부터 할까요? <laughs> 제 맘대로 하겠습니다. 여러분 즐거운 주말 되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